어이 나파! 벌써 죽었어? 간다! 네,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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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지터.
動けないサイヤ人など必要ない。
치료나이! 아! 네, 원기옥 소예요. 아, 성공하면 충전하려고 그랬다. 아, 그럼, 그럼, 뭐, 그랬어요.
こちらトランクスだ。
뭐, 막 엄청 중요한 건 아니야.
聞こえるか？スーパータイムマシンだ。必要な物資の転送は完了している。
구두로 해도, 구두로 해도, 어, 입금만 하면은 상관없긴 한데, 다른 분들이 보고 있을 때 제가 뭐 하는지, 뭐야 이거?
起動キーを探して指定ポイントに 設置し、ス ーパータイムマシンを起動するんだ。
드래곤볼 두 개 뭐야? <laughs> 뭐 하는지 알기 쉬우면은 좋으니까 얘기해드린 거예요. 어. 귀찮으시면 꼭 그렇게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 뭐 하냐고요? 원기옥 베지터한테 맞추기요.
あんたも気をつけてな。
원기옥 소. 겐키다마 소. 여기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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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소리가 났었는데? 그래, 이 소리 어디서 나는 거야? 여기다. 맞춰서 뭐 하냐고? 맞춰서 미션비 벌죠?
ありがとう。
아리가또. 빨리 빨리 베지터가 되라고 이 자식. 아, 아직 안 거셨어요. 네, 아직 안 거셔가지고 안 보입니다.
味方が倒れているぞ。
어!
救助できないか。
안아줘요 당해줬으면 좋겠다. 뭐야? 저주해가지고 안아줘요 됐어.
起動キーが見つかったな。
이럴수가.
設置に向かってくれ。
투수의 저주, 씨. 이런 부두, 부두술사 같으니. 당신이 죽였어. 네, 안아줘요로 해도 사용됩니다. 죽지만 않으면 돼. 시간이 지나거나 안아줘요. 아, 시간 지나면 안 되나? 안아줘요나 민간인 하면 됩니다. 원기옥을 맞추기 성공. 미션 수락.
버텨도 되는 걸로 알고 있긴 함. 죽지만 않으면 되는 걸로 알고 있긴 함. 내가 왜 안 하죠 저걸? 더러워. 어디 있을까 내 버브 지키고 있지 않을까? 위치 확인되고 멀리 있으면 바로 날아가죠? 근데 내 생각에 지키고 있을 것 같아. 그러네. <laughs> 야, 바로 앞에 있네. 야, 저거는 안 되겠다. 선두가 있어도 저거는 안 되겠다. 키스 캠핑 중.
本当にありがとう。
아, 미션 창이 너무 안...
まずい、誰かやられた。
아!
救助に行けないか。よし、新しい機動機が見つかったぞ。
자, 얘들아!
仲間が助けを必要としてるぞ。
어? 얘들아, 죽어도 돼. 나는 원기옥만 베지터한테 맞추면 된다. 어, 저 드래곤볼 다 모았네? 얘들아, 죽어도 돼! 괜찮아. 이번 판은 내가 특별히 봐준다. 난 원기옥만 맞추면 돼.
新しい機動キーだな。設置を急ぐんだ。
난 원기옥만 맞추면 돼.
ドラゴンボール がなな つ揃ったぞ。階段でシェンロンを呼び出すんだ。
봐준다.
どうしたらいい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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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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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の？も う大丈夫。
오. 저게 그 레이더 이름이랑 가려져서 잘 안 보이나 보네, 미션이.
まずい、誰かや られた。
오, 뭐야, 뭐야, 진짜 뭐야.
救助に行けないか。
뭐야, 너무, 아무리 내가 죽어도 된다고 했지만 지파에 맞아 죽는 건 좀. 테슬라 갈 거니까. 아, 저 어떡하지? 근데 일단 네퍼씨가 베지터로 진화를 해줘야 되는데? 저 죽은 사람 아이디가 테슬라거든. 아, 에너지 필드 파 크리시발 둘 다 좋습니다. 일단 제가 이 스킬을 쓰고 있는 목적은
よし、新しい機動機が見つかったぞ。
신스킬인 것도 있고 파초선은 장단이 있어. 오자루한테 효과가 없는 대신에 능력 자체는 괜찮아. 크리링 신발 상위호환임. 근데 이제 오자루 상대로는 크리링 신발이 훨씬 좋아요. 크리링 신발이 오자루한테 들어가거든. 파초선은 그냥 넉, 단순 넉백이라 안 들어가고. 아, 저, 젠장?
危ない。
야! 아니 어디 있는 거야? 이거 아닌데? 여기 밑에 동굴 있나봐. 있네.
また機動機が見つかった。設置に向かうんだ。
네. 오자루는 씨씨기 면역은 아니고 넉백 면역이라 화초선이 안 통해요. 들어와!
와우, 대박!
오천 원 땅해버렸다는 뜻, 브라.
이에이치님 오십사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뭘 버려버리기는 한 달에 구독비가 가장 알뜰하게 쓰는 건데 한 달에 한 번 가장 알뜰하게 돈을 쓰는 시간. 쇽쇽쇽쇽. 이 D는 다 해놓지 않았는데. 쇽쇽쇽쇽. 우리 한 명은 아직도 빵렘이냐 근데? 얼마나 억까를 당한 거야? <laughs> 아니 설탕을 얼마나 억까를 당해야 일 렙도 못 찍지? 여기 있어. 여기 설탕 먹어. 일 렙이라도 찍어. 이대호! 얘 어딨어 근데? 내 파? 저기 있네. 지금 손오공이랑 오반만 나왔어요. 이번 주에 베지터랑 트랭크스 나온다 그랬어요. 첫사폼. 지금은 손오공 오반뿐입니다. 에이, 이번에는 연기 안 할걸? 다 만들어 둔 것 같던데 애초에? 아, 지금 변신하면 근데 베지터한테 원기옥을 못 써도 돼? 나메르다. 와, 도와주긴 해야겠다 근데. 나메르다요! 어, 뭐야! 깜짝이야. 어, 튕긴 줄? 튕긴 줄 알았어. 아, 갑자기 화면이 내려갔어요. 어이, 나파! 벌써 죽었어? 간다! 네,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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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터.
動けないサイヤ人など必要ない。
치료나이! 아!
핫! 겐키다마! 맞췄다!
起動システムが出てきたぞ。
한 번 더?
くれ。
한 번 더? 두 번 맞췄다! <laughs> 의자자 마지타! 어, 난가? 오, 살았다. 아, 누가, 누가 고정만 해주면 쉽지? 자판기. 자판기. 어? 생존 지파를 여기서? 한 번 맞춰야 성공인데 두 번 맞춰도 실패라고?
いらっしゃいませ。
여기 있다.
店じまい。
음... 우리 사레벨 어딨어? 저기 있구만. 핫! 변신! 아라라라라라! 베지타! 겐키다마! 도발! 겐키다마! <laughs>
くそったれ。ど、どうなってやがる。
후원이 접수되었습니다.
어, 뭐야.
미션 성공.
만, 만원 미션 아니었나? 어, 언제 올랐지?